어, 그 두 번의 일을 겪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면 불안이 원래 좀 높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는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보통 약간 겁이 없는 사람이 그런 일을 겪었을 때 한 십만큼 불안이 높아진다면 이분은 한 삼십만큼 높아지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은 불안이 높아진 상태예요. 그럼 자, 두려움, 공포, 불안은 외부에서 오는 어떤 나에게 피해를 주는 어, 위험 요소에 대해서도 불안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없으면 불안해. 밖에 외부, 외부에서 나를 불안하게 하는 어떤 일이 생길까 봐. 그러니까 문을 걸어 잠그시고 암막 커튼을 치고
어, 맞아요.
암막 커튼.
아, 그게 그거예요.
어.
나의 집 이 공간이 그래도 그나마 밖에보다는 밖보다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안전한 곳이다.
햇빛이 없는데? 아침에? 춥겠는데?
그럴 때는 남편이 그래도 있어주는 게 어, 덜 불안하죠.
이야.
밖에서는 야 진짜
자, 그래서 남편이 없으면 야, 니네 아빠 어디 갔니?
어.
어머.
그러는데 이 남편이 또 옆에 있어서 가까이 다가가면 이 남편이 나를 공격할까 봐 두려워.
좀 두려워. 어.
어떡해.
그러니까 이 아내는 남편과 같이 있어도 공포스러워.
악순환.
없어도 불안해.
남편이 없어도 두려워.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지금 어, 무서워, 약간 두려워,
예민.
음, 음, 무서워, 무서워.
좀 공포스러운데 이런 상태니까 어쩔 줄 모르고 안절부절하면서 자꾸 눈물이 나고.
어.
어.
그러니까 남편분이 표현하는 감정 자극도 아내 입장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강한 자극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려우시. 네.
그러니까 조그만 목소리가 아니 뭐, 아 빨리 이러면 덜컥 내려앉으면서
몇 시에 들어왔는데?
한 시에 여기 앞에 왔어.
야, 니 두 시에 들어왔다.
그래, 그건 안다. 아니, 한
내가 몇 시에 들어왔는지 물어봤지.
이게 눈을 맞추는 것도요. 이게 시선을 맞추는 것도 강한 자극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힘들고 설거지를 다시 한번 하는 거라든가 프라이팬하고 자리를 바꿔놓는 거라든가 그래서 이전의 방식대로 가는 것이 좀
예.
편해요. 네.
안심이 되고 그러니까 이게 프라이팬은 여기 있고 냄비가 여기 있는 게 늘 익숙했다면 요게 이렇게 바뀌어져 있으면 왠지 딱히 이유를 말하려면 이유는 없지만 왠지 불편해.
어. <laughs> 없어. 맞아. 어, 맞아요.
그 불편이 아 짜증나가 아니라 아 좀 불안해 이거거든요. 그럼 다시 이렇게 바꿔놓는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제 심해지면 약간 강박과 이렇게 되겠지만 지금 현재는 약간 아 이분이 좀 불안하구나 이렇게 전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혼자 애쓰는 것만으로 다루어내기에는 수위가 조금 넘어간 것 같아요. 도움을 받지 않으면 음. 너무 힘드시고 그게 결국 전반적인 건강에 부정적 영향을 많이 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도움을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치료적 도움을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